여러분, 잠깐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지금부터 정확히 오 년 후 여러분의 모습을요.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건강하게 손주와 놀고 계신 모습인가요? 아니면 차마 말하기 힘들지만 병원 침대에 누워 계신 모습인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허구가 아닙니다. 과장도 아니고요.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서울의 한 대학 의과대학에서 오 년 동안 추적 조사를 했어요. 육십 대 초반의 어르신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관찰했답니다. 한 그룹은 은퇴 후 완전히 쉬신 분들이었고, 다른 그룹은 뭔가 활동을 계속하신 분들이었어요. 오 년 후 결과가 어땠을까요? 활동을 계속하신 분들은 치매 위험이 팔십 퍼센트나 낮았어요. 팔십 퍼센트입니다. 거의 다섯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근육 감소증은 육십 퍼센트 낮았고 우울증은 칠십 퍼센트나 낮았어요. 심장과 혈관 질환 위험도 사십 퍼센트 낮았고요. 같은 나이, 비슷한 건강 상태, 비슷한 경제력에서 출발했는데 말이에요. 단 하나의 차이. 계속 활동했느냐, 완전히 쉬었느냐. 이 선택 하나가 오 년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을 만들었어요. 한쪽은 일흔 대가 되어서도 손주를 안고 웃으며 살아가고, 다른 한쪽은 요양병원 침대에서 자녀들 눈치를 보게 됐답니다. 평생 열심히 일했으니 이제 좀 쉬어야지. 이 한마디가, 이 생각 하나가 여러분을 어디로 데려갈지 아십니까? 저는 직접 목격했어요. 육십 세에 똑같이 은퇴하신 두 분을요. 한 분은 정말 이제 쉬고 싶다며 모든 걸 내려놓으셨어요. 다른 한 분은 뭔가 허전하다며 작은 일을 시작하셨고요. 오 년이 지난 지금 쉬신 분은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셔서 가족들이 걱정하고 계세요. 일하신 분은 또래보다 십 년은 젊어 보이세요. 이게 남의 일 같으세요? 아닙니다. 바로 오 년 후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오 년이면 육십 대가 칠십 대가 되는 거예요. 칠십 대를 어떻게 맞이할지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내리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집에서 텔레비전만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무언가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오 년은 길지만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요. 그냥 쉬면서 보내면 그냥 오 년이 흘러갈 뿐이에요. 하지만 의미 있게 보내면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오 년이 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세 가지예요. 첫째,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생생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둘째, 왜 이런 차이가 나는지 과학적 근거를 알려드릴게요. 셋째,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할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오 년 후를 완전히 바꿔놓을 테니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은 육십 세였던 최영호 씨예요. 대기업에서 삼십오 년간 근무하셨어요. 성실하게 묵묵히 일하시다가 정년퇴직을 맞으셨죠. 퇴직금도 충분했고 연금도 넉넉했어요. 경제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으셨답니다. 최 씨는 퇴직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평생 회사 다니느라 고생했으니 이제는 정말 쉬고 싶다. 부인과 함께 국내 여행도 다니시고 골프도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친구들도 만나시고 드라마도 보시고 처음 일 년은 정말 행복해 보이셨대요. 그런데 이 년 차에 접어들면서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눈을 떠도 딱히 할 일이 없으니까 침대에 열 시까지 그냥 누워 계시는 거예요. 일어나서도 뭘 해야 할지 몰라서 텔레비전을 틀었어요. 점심 먹을 시간까지 드라마를 보시다가 밥 먹고 또 텔레비전을 보셨죠. 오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소파에 앉아 뉴스를 보시거나 낮잠을 주무셨어요. 저녁 먹고 또 텔레비전 보다가 잠자리에 드시는 거예요. 이런 패턴이 매일 매일 반복됐답니다. 삼 년 차가 되니까 눈에 띄는 변화가 생겼어요. 기억력이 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방금 한 말을 또 하시고 약속도 자주 잊으셨어요. 부인이 아까 그 얘기 했잖아요 라고 하면 그랬어 하시는 거예요. 무기력함도 찾아왔어요. 우울하다고 하시더니 결국 병원을 찾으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우울증 진단을 내리셨답니다. 골프는 함께 칠 친구들이 하나둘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그만두게 되셨어요. 여행도 이제 귀찮다며 가지 않으셨고요. 사 년 차에는 몸무게가 십오 킬로그램이나 늘었어요. 움직이는 것 자체를 귀찮아하시니까요. 건강검진을 받으셨더니 당뇨 전 단계래요. 고혈압 약도 먹기 시작하셨고요. 그리고 오 년이 흘렀어요. 지금 육십오 세가 된 최영호 씨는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어요. 치매의 전 단계죠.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만 보세요. 말수도 현저히 줄었고 표정도 무기력해요. 부인은 남편을 돌보느라 완전히 지쳐 계세요. 자녀들은 조심스럽게 요양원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답니다.
오 년 전 그 건강하고 활기차던 모습은 어디로 갔을까요? 단지 쉬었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 두 번째 분은 육십 세였던 김정숙 씨예요. 간호사로 삼십 년간 근무하시다가 명예퇴직을 하셨어요. 병원 일이 힘들기도 했고 이제 좀 쉬고 싶다는 생각도 드셨대요. 처음 육 개월은 정말 쉬셨어요. 아무것도 안 하시고 그냥 집에서 푹 쉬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점점 뭔가 허전하다는 생각이 드시는 거예요. 집에만 있으니까 무기력해지는 자신을 발견하셨대요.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용기를 내셨어요. 동네 요양원에 이력서를 넣으신 거예요. 주 삼 회 파트타임으로 일을 시작하셨답니다. 일 년 차에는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었어요. 오랜만에 일을 하시니까 처음엔 좀 피곤하셨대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건강검진 수치가 좋아지는 거예요. 매일 만나는 요양원 어르신들, 함께 일하는 젊은 직원들이 삶의 활력소가 됐어요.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생기니까 하루가 의미 있어지더래요. 이 년 차에는 요양원에서 정규직 제안을 받으셨어요. 주 오 회로 근무를 늘리셨죠. 일하면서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는 보람을 느끼셨대요. 어르신들이 선생님 오늘 안 오세요? 하고 물으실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하셨어요. 삼 년 차에는 신입 직원 교육까지 맡게 되셨어요. 삼십 년 경력을 살려서 후배들을 가르치는 일이 정말 즐거우셨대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눌 수 있다는 게 뿌듯하셨고요. 사 년 차가 되니까 요양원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인력이 되셨어요. 원장님이 정말 고맙다며 감사 인사를 자주 하셨답니다. 그리고 오 년이 흘렀어요. 지금 육십오 세가 된 김정숙 씨는 또래보다 십 년은 젊어 보이세요. 매일 활기차게 출근하시고 기억력도 또렷하고 말투도 밝으세요. 자녀들은 엄마가 너무 건강하고 행복해 보여서 안심이래요. 일하기를 정말 잘했다고 감사하다고 하세요. 세 번째 분은 육십이 세였던 강민수 씨예요. 자영업을 정리하시고 이제는 정말 쉬고 싶다며 시골로 내려가셨어요. 작은 집도 마련하시고 텃밭도 가꾸시며 전원 생활을 시작하셨죠. 일 년 차에는 자연 속에서 사는 게 참 좋으셨대요. 공기도 맑고 조용하고 스트레스도 없고. 그런데 이 년 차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사람 만날 일이 거의 없어진 거예요. 가끔 택배 기사님과 나누는 인사가 유일한 대화였대요. 외로움이 서서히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삼 년 차에는 하루 종일 말을 하지 않는 날이 많아졌어요. 누구와도 대화를 나누지 않으니까 말하는 것 자체가 어색해지더래요. 사 년 차에는 우울증으로 약을 먹기 시작하셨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마음이 점점 어두워진 거예요.
오 년 후인 지금 육십칠 세가 된 강민수 씨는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며 서울로 다시 올라오셨어요. 가족들과 함께 살게 됐는데 며느리와의 갈등도 생기고 가족 모두가 힘들어하고 계세요. 네 번째 분은 육십일 세였던 이은미 씨예요. 평생 주부로 살아오셨는데 육십 대에 제빵을 배우셨어요. 그리고 동네 빵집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셨답니다. 처음엔 서툴렀어요. 반죽도 잘 안 되고 빵도 잘 안 부풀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연습하셨어요. 오 년 후인 지금 육십육 세가 된 이은미 씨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세요. 하지만 표정이 밝고 건강하세요. 손주들이 할머니가 만든 빵을 자랑스러워한대요. 자, 이 네 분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같은 육십 대 비슷한 시기에 은퇴하셨는데 오 년 후 모습이 완전히 다르죠? 왜 이런 차이가 생긴 걸까요? 첫 번째 교훈을 말씀드릴게요. 그냥 쉬는 것과 의미 있게 활동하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최영호 씨와 강민수 씨는 그냥 쉬셨어요. 아무런 목적도 없이 시간을 보내셨죠. 텔레비전을 보거나 혼자 지내는 게 전부였어요. 반면 김정숙 씨와 이은미 씨는 의미 있는 활동을 하셨어요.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셨고 매일 새로운 자극을 받으셨어요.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 차이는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단순히 쉬는 것과 활동하는 것의 차이가 아니에요. 삶과 죽음의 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두 번째 교훈이에요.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오 년 만에 급격히 퇴화해요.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밝힌 결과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을 계속한 노인의 치매 위험이 팔십 퍼센트 감소했어요. 근육 감소증은 육십 퍼센트 낮았고 우울증은 칠십 퍼센트 낮았어요. 심장과 혈관 질환 위험도 사십 퍼센트 낮았고요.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일을 한다는 건 끊임없이 뇌를 자극하는 활동이에요. 새로운 문제를 해결해야 하고 사람들과 소통해야 해요. 배워야 할 것들이 계속 생기고 판단을 내려야 하는 순간들이 와요. 이 모든 게 뇌에게는 최고의 자극제예요. 김정숙 씨를 보세요. 요양원에서 일하면서 매일 다른 어르신들을 만나셨어요. 각자 다른 성격과 필요를 가진 분들을 돌보며 끊임없이 생각해야 했어요. 신입 직원을 교육하며 자신의 경험을 정리하고 전달해야 했고요. 이 모든 과정이 뇌를 활성화시킨 거예요. 반면 그냥 쉬면서 텔레비전만 보는 건 뇌에게 아무런 자극을 주지 않아요. 같은 화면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하죠. 새로운 생각을 할 필요도 없고 문제를 해결할 일도 없어요. 최영호 씨가 그랬어요. 매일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는 게 전부였죠.
오 년이 지나니까 뇌는 점점 기능을 잃어갔어요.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고 결국 치매의 전 단계까지 온 거예요. 세 번째 교훈이에요. 사회적 고립은 오 년 만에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요. 강민수 씨가 바로 그 예예요. 시골로 내려가 혼자 지내면서 사람 만날 일이 거의 없어졌어요. 하루 종일 말을 하지 않는 날이 많았죠. 가끔 택배 기사님과 나누는 인사가 유일한 대화였어요. 이 년 차부터 외로움이 찾아왔고 삼 년 차에는 심각한 문제가 됐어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에요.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고 어떤 집단에 소속되어 있다는 느낌이 정신 건강에 필수적이거든요. 오 년간의 고립은 우울증으로 이어지고 결국 치매 위험까지 높이는 거예요. 반대로 김정숙 씨를 보세요. 매일 요양원 동료들과 어울리셨어요. 어르신들과 대화를 나누고 젊은 직원들과 함께 일하셨죠. 점심시간에는 함께 밥 먹으며 웃고 떠들었고 퇴근 후에도 가끔 동료들과 저녁을 먹기도 하셨어요. 이런 사회적 연결이 오 년간 쌓이면 엄청난 건강 자산이 되는 거예요. 네 번째 교훈이에요. 목적의식이 있는 삶과 없는 삶의 차이는 오 년 후 극명하게 드러나요. 최영호 씨는 매일 아침 일어날 이유가 없었어요. 할 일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었죠. 그냥 시간을 때우는 게 일상이 됐어요. 아침에 눈을 떠도 열 시까지 침대에 누워 계셨어요. 일어나서 뭐하지? 하는 생각만 드는 거예요. 이런 무기력이 오 년간 쌓이면 사람을 완전히 무너뜨려요. 반면 김정숙 씨는 매일 아침 일어날 명확한 이유가 있었어요. 요양원 어르신들이 기다리고 계시고 동료들과 함께할 일이 있었죠. 오늘 해야 할 업무가 있고 돌봐야 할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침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셨대요. 오늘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하루가 시작된다는 생각에 힘이 나는 거예요. 이 작은 차이가 오 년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을 만든 거예요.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지 과학적으로 그리고 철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말씀하시길 노년기의 과업은 통합감을 이루는 거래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의미를 찾고 지혜를 완성하는 시기라는 거죠. 하지만 이게 그냥 쉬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활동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고 사회에 기여할 때 진정한 통합감에 이른다는 거예요. 그냥 쉬기만 하면 절망감에 빠질 수 있다고 에릭슨은 경고했어요. 최영호 씨가 바로 그 절망감에 빠진 경우예요. 내 인생이 이게 다인가 하는 허무함이 찾아온 거죠. 반면 김정숙 씨는 통합감을 이루셨어요. 삼십 년 간호사 경력이 지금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보람을 느끼신 거예요. 뇌과학에서도 명확한 답을 제시해요. 뇌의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원리예요. 하지만 이건 지속적인 자극이 있을 때만 가능해요. 새로운 걸 배우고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들과 소통할 때 뇌는 계속 발달해요. 반대로 자극이 없으면 뇌는 빠르게 퇴화해요. 오 년이면 그 차이가 치매와 건강한 뇌로 나뉘는 거예요. 이은미 씨를 보세요. 육십 대에 제빵을 배우며 새로운 기술을 익히셨어요. 반죽하는 법, 발효시간 조절, 오븐 온도 맞추기. 배울 게 정말 많았어요. 처음엔 어렵고 실수도 많았지만 계속 연습하셨죠. 이 과정에서 뇌가 계속 활성화된 거예요. 오 년이 지난 지금 또래보다 훨씬 또렷한 정신을 유지하고 계세요. 공자님이 육순이라고 하셨죠. 육십 세는 귀가 순해지는 나이. 즉, 인생의 지혜가 완성되는 시기예요. 하지만 이 지혜를 그냥 집에 묻어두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지혜를 사회에 환원하고 후배들에게 전수할 때 진정한 가치가 생기는 거예요. 김정숙 씨가 신입 직원을 교육하는 것처럼요. 이은미 씨가 손주들에게 자랑스러운 할머니가 되는 것처럼요. 육십 대의 지혜는 나누기 위해 존재해요. 그냥 쉬면서 묻어두는 건 사회적 손실이에요. 여러분, 이 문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예요. 평생 열심히 일했으니 이제 쉬어야지. 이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두가 알아야 해요. 은퇴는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이에요. 육십 대는 아직 이십 년 이상의 시간이 남아있는 황금기예요. 평균 수명이 팔십 세를 넘어선 지금 육십 대는 중간 지점이에요. 아직 절반의 인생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지금부터 오 년 후면 여러분은 칠십 대가 돼요. 그 칠십 대를 건강하고 당당하게 맞이할 건가요? 아니면 병원 침대에서 맞이할 건가요? 선택은 오늘 이 순간에 달려 있어요.
그냥 쉬면서 텔레비전만 볼 건가요? 아니면 무언가 의미 있는 활동을 시작할 건가요? 오 년은 길지만 순식간에 지나가요. 그리고 오 년 후의 결과는 오늘의 선택이 만드는 거예요. 최영호 씨처럼 될 건가요? 김정숙 씨처럼 될 건가요? 그 갈림길에 지금 여러분이 서 있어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세요. 오 년이라는 긴 여정도 오늘 하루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돼요. 풀타임으로 일할 필요 없어요. 하루 네 시간만, 일주일에 사흘만 시작해도 충분해요. 최영호 씨처럼 완전히 손을 놓지만 않으면 돼요. 김정숙 씨도 처음에는 주 삼 회 파트타임으로 시작하셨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오 년 후 엄청난 차이를 만든 거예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완벽하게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세요. 오늘 동네 슈퍼에 아르바이트 공고가 붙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경로당에 가서 자원봉사 기회가 있는지 물어보세요. 평생교육원에 전화해서 어떤 강좌가 있는지 알아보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오 년 후 여러분을 구해요. 미루지 마세요. 오늘 한 걸음을 내딛지 않으면 내일도 안 하게 돼요. 그렇게 오 년이 그냥 흘러가 버려요. 두 번째, 자신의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일을 찾으세요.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필요 없어요. 평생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가 있잖아요. 그걸 활용하세요. 교사였다면 평생교육원에서 강의를 할 수 있어요. 학생들을 가르쳤던 그 경험이 지금도 유용해요. 요리를 좋아하셨다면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할 수 있어요. 평생 가족을 위해 해온 요리가 이제 사업이 될 수 있어요. 손재주가 있으시다면 공예품을 만들어 팔 수 있어요. 플리마켓이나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판매할 수 있고요. 회계 업무를 하셨다면 작은 가게들의 장부를 봐주실 수 있어요. 운전을 좋아하시면 대리운전이나 택배 일을 할 수 있고요. 이은미 씨처럼 새로운 걸 배워서 시작하는 것도 좋아요. 바리스타 원예, 반려동물 돌봄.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지자체나 평생교육원에서 무료로 교육하는 프로그램도 많고요. 중요한 건 돈이 아니에요. 의미예요. 월 오십만 원을 벌어도 괜찮아요. 그 오십만 원이 여러분의 뇌를 살리고 건강을 지켜요. 돈보다 중요한 건 매일 아침 일어날 이유가 생긴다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관계를 가꾸는 습관을 만드세요. 일을 하지 않더라도 사회적 연결은 반드시 유지해야 해요.
강민수 씨처럼 혼자 고립되면 절대 안 돼요. 일주일에 최소 세 번은 사람을 만나세요. 정기적으로 만나는 모임이 있어야 해요. 독서 모임에 가입하세요. 한 달에 한 권씩 책을 읽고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세요. 운동 모임에 참여하세요. 등산, 배드민턴, 탁구, 게이트볼. 무엇이든 좋아요. 함께 땀 흘리며 운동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돼요. 자원봉사 활동을 하세요. 복지관, 도서관, 병원에서 자원봉사자를 찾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만 참여해도 의미 있는 시간이 돼요. 교회나 성당, 절에서 하는 봉사에 참여하세요. 종교가 없어도 봉사활동은 할 수 있어요. 정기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해요. 그 사람들과의 대화가 여러분의 뇌를 자극해요. 함께 웃고 고민을 나누는 게 우울증을 예방해요. 오 년간 이런 관계를 유지하면 칠십 대에도 외롭지 않아요. 김정숙 씨가 건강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매일 사람들과 어울리며 대화를 나누신 거죠. 네 번째, 하루의 리듬을 만드세요. 최영호 씨처럼 열 시까지 침대에 누워 있으면 안 돼요. 규칙적인 생활이 오 년간 쌓이면 엄청난 건강 자산이 돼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 삼십 분만 걸어도 충분해요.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세요. 아침을 거르면 하루 종일 무기력해져요. 오전에는 활동적인 일을 하고 오후에는 휴식을 취하세요. 저녁에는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하세요. 밤 열 시에는 잠자리에 드세요. 텔레비전을 늦게까지 보지 마세요. 스마트폰도 일찍 끄세요. 이런 규칙적인 리듬이 오 년간 쌓이면 건강의 기초가 돼요. 생체 리듬이 깨지면 모든 건강이 무너져요. 다섯 번째, 계속 배우세요. 뇌는 새로운 걸 배울 때 가장 활성화돼요. 나이가 들었다고 배움을 멈추면 안 돼요. 오히려 더 배워야 해요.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세요. 젊은 세대와 소통하려면 필수예요. 유튜브 보는 법을 배우세요. 세상에는 배울 게 무궁무진해요. 외국어를 배우세요. 영어 기초 회화만 해도 여행이 즐거워져요. 악기를 배우세요. 하모니카나 우쿨렐레는 시작하기 쉬워요. 그림을 배우세요. 수채화나 색연필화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요. 글쓰기를 배우세요. 자서전을 쓰거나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어요. 무엇이든 좋아요. 새로운 걸 배우는 과정 자체가 치매를 예방해요. 오 년간 꾸준히 배우면 칠십 대에도 머리가 맑아요. 이은미 씨가 제빵을 배운 것처럼요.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렇게 말했어요. 행복은 활동 속에 있다.
그냥 쉬는 건 행복이 아니에요. 의미 있는 활동을 할 때 진짜 행복이 찾아오는 거예요. 오 년간의 활동이 남은 이십 년의 행복을 결정해요. 여러분이 원하는 게 뭔가요? 건강하게 손주를 돌보는 건가요? 아니면 병원 침대에 누워 있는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이렇게 말했어요. 인간에게는 의미를 찾으려는 의지가 있다. 그 의미는 활동 속에서 찾을 수 있다. 육십 대에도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김정숙 씨처럼 요양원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은미 씨처럼 손주들에게 자랑스러운 할머니가 될 수 있어요. 그 순간 여러분은 의미를 찾게 돼요. 그 의미가 여러분을 오 년간 건강하게 지켜줘요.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오늘이 아니면 내일도 시작하지 못해요. 내일이 아니면 모레도 시작하지 못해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그냥 흘러가 버려요. 오 년 후 거울 앞에 섰을 때 후회하지 마세요. 오늘 결정하세요. 오늘 첫걸음을 내디세요. 작은 아르바이트라도 좋아요. 자원봉사라도 좋아요. 평생교육원 강좌 하나라도 좋아요. 무엇이든 시작하세요. 오 년 후 여러분은 칠십 대가 돼요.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 또래보다 십 년은 젊으시네요. 무슨 비결이 있으세요? 그때 여러분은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육십 대에 일을 계속했어요. 그게 비결이었어요. 손주들이 자랑스럽게 말할 거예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다른 분들과 달라요. 너무 젊으시고 건강하세요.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다녀요. 이런 미래를 원하세요? 그렇다면 오늘 시작하세요. 육십 대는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황금기의 시작이에요. 평생 열심히 일했으니 이제 쉬어야지. 이 생각을 버리세요. 새로운 방식으로 활동하는 게 진짜 지혜예요. 오 년은 길지만 그냥 쉬면서 보내면 그냥 오 년이 지나갈 뿐이에요. 의미 있게 활동하면 인생이 바뀌는 오 년이 돼요. 최영호 씨의 오 년과 김정숙 씨의 오 년은 완전히 달랐어요. 여러분은 어떤 오 년을 선택하시겠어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방법을 기억하세요. 첫째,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기. 둘째, 경험을 활용하기. 셋째, 관계 가꾸기. 넷째, 규칙적인 리듬 만들기. 다섯째, 계속 배우기. 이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먼저 실천하실 건 뭔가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해요. 오 년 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